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땅 부동산TV 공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송악 저수지 주변에 있는 작은 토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도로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어서 그냥 주말 농장 하기에 괜찮은 토지예요. 함께 보도록 할게요. 아산시 송악에 있는 송악 저수지 주변 이 차선 큰 도로에서 오백 미터 정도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저수지까지도 칠백 미터 정도. 네, 괜찮은 곳입니다. 송악저수지 주변에 토지를 찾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런데 어, 이 토지 나왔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세요. 제가 항공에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바로 이 토지입니다. 토목공사를 어, 토지 경계 측량을 해서 경계 말뚝을 표시하고 그런 다음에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지금 한 번 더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토목공사하면은 더 예뻐질 거예요. 지금도 거의 반 정도 끝났습니다. 주변을 한번 볼게요. 주변엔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하시는 분들이 여럿 계셨어요. 그리고 앞에 여기는 지금 정주하시는 분들이세요. 이 차선 도로변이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저희 필지까지 길 따라 들어오면 바로 도로 옆에 붙었습니다. 높낮이 보이시나요? 도로를 사이에 두고 저희 필지는 산과 붙어 있어서 조금 높은 곳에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도로 반대쪽은요, 약간 더 낮은 지대에 속해요. 그 산과 산 골짜기 내에 있는 농지니까 이 농지는 약간 낮잖아요. 네, 그런 농지들이고요. 저희 토지는 도로보다 살짝 높습니다. 네, 좀 더 당겨서 봐볼게요. 이 차선 도로에서 길 따라 들어오면 몇 채의 주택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 토지는 바로 이쪽입니다. 조금 더 어, 조금 클로즈업 해서 한번 볼게요. 저희 토지는 제가 아까 지도에서 본 모양대로 따져보면 이렇게 정도 생겼어요. 도로에 기다랗게 붙었어요. 자, 제가 계속 당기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바로 저희 필지 들어올 때 도로 따라 들어오면서, 네, 여기도 좀 도로면에 길게 붙어 있는데요. 이렇게 컨테이너 면적 한번 봐보세요. 컨테이너 면적, 컨테이너 놓고 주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주말 농장을 이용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토지는 실제로 경계 측량을 해보면 말뚝이 있는데 지금 잘 안 보이죠? 빨간 경계 측량한 말뚝이 보이는데 지금 항공에서 촬영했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말뚝을 보면 이렇게 기다랗게 붙어 있으면서 토지가 이 토지인데요.
컨테이너 면적 볼까요? 요 정도에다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주말 농장 충분히 할 수 있는 구십삼 평입니다. 백 평 미만의 소형 토지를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땅은 구십팔 평이에요. 도로 보이시나요? 그리고 도로보다 살짝 높은 산, 산자락에 딱 하나 전 있는 거예요. 지목은 전이에요. 네, 그러면 토지 정보 열람까지 한번 해드려 볼게요. 충남 아산시 송악면 동화리 삼백팔십 번지고요. 전, 지목이 전이에요. 그리고 면적은 삼백칠 제곱미터예요. 평수로 환산을 하게 되면 구십삼 평 정도 됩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있고요. 조금 전에 제가 도로에 붙어있는 토지, 자, 토지 기따랗게 도로에 붙어있다 그랬죠? 네, 바로 이 토지입니다. 전이고요. 모양도 살짝 제가 봐드렸죠? 네. 어, 여러분, 스튜디오에서 제가 사진 촬영한 거 보여드리고 지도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송악에 있는 땅이라고 하면서 토지 정보 열람도 해드렸어요. 백 평 미만의 소형 토지를 찾는 분들, 주말에 다니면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 자녀분들 바깥에 나가서 캠핑하고 싶으신 그런 자녀들 되게 많잖아요. 자녀 있는 분들 굉장히 좋은 지역이에요. 백 평 미만의 작은 토지는 사실은 흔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토지가 나왔을 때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겟하시면 됩니다. 네, 평당 가격도 되게 좋고요. 삼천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도로가 붙어있고 이 차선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그리고 저수지까지도 송악저수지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그러면서 도로 전면에 넓게 붙어 있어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기에 딱입니다. 캠핑장으로 이용, 이용하시기에 딱입니다. 여러 사람 있는 캠핑장 가기 싫고 나만이 그냥 캠핑도구 챙겨서 캠핑 가고 싶다. 근데 숲속이었으면 더 좋겠다. 이런 분들 굉장히 좋겠죠. 거기에 컨테이너 하나 딱 농막 놓고 농막 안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고 전기까지 들어오겠죠. 왜냐? 그 밑에 주택이 있고 이미 주말 농장하고 있는 농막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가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전기와 수도, 네, 이용하기 편하겠죠? 농막 놓고 우리도 힐링하자, 캠핑 가자, 네, 이런 용도로 찾으시는 분들 딱입니다. 그러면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요만큼 살펴봐 드리고요. 이제는 현장에 가서 항공에서 촬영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네, 아산시 송악면 동화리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 송악면 동화리 작은 땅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은 낮은 포근한 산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주말 농장 하시면서 열심히 텃밭 가꾸시는 분들도 보이네요. 네, 도로 따라 들어와서 저희 토지 이제 전면에 보이죠? 도로에 붙었습니다. 여러분, 어, 이 토지 밑에 보면은 저기 또 컨테이너 놓고 주말 농장 하시는 분 계시네요. 폭이 저희 토지랑 약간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 구십삼 평이지만 컨테이너 하나 놓고 주말에 힐링하러 오시고 이러면서 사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똑같아요. 그러면 주소 다시 불러드려 볼게요. 충남 아산시 송악면 동화리 삼백팔십 번지 밭 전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요. 네, 면적은 삼백칠 제곱미터, 약 구십삼 평 되죠. 금액은 아주 여러분들이 음, 선택하기 좋은 가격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구십삼 평 밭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네, 이런 땅 찾는 분들 얼른 보시고 얼른 계약하시면 돼요. 네, 항상 공소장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